입큰 진동 파운데이션으로 맑고 투명한 피부 메이크업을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작은 사이즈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진동력이 강해요. 그래서 쉽고 빠르게 파운데이션을 바를 수 있다. 피부 결대로 발라주시는 게 중요해요. 그렇게 해야지 밀리지 않고 떡지지 않는 맑고 투명한 피부를 연출하실 수가 있어요. 이 제품이 퍼퓸 파우더 팩트가 뭐냐 했더니 뚜껑을 열어보니까 냄새가 되게 좋아요. 은은한 장미 향이 있어서 파운데이션만 발랐을 뿐인데 뭔가 향수를 바른 듯한 효과도 느끼실 수 있어요. 처음에는 가볍게 피부 표현 뭔가 한 듯 안 한 듯한 느낌을 주기 위해서는 이 브러쉬를 이용해 주시면 되게 말끔한 피부 표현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. 음영 메이크업으로 얼굴의 윤곽을 잡은 뒤에는 이렇게 볼터치로 얼굴에 생기를 넣어준 다음에 메이크업을 하면 훨씬 더 빠르고 쉽게 하실 수가 있으세요. 화이트 계열의 섀도우, 기본 섀도우로 눈의 베이스를 깔아볼 거예요. 메이크업의 가장 큰 포인트 첫 번째는 맑고 투명한 피부 표현, 두 번째는 진하지 않은 색조 화장이 되겠고요. 자연스럽게 파운데이션만 활용하셔서 베이스를 잘 깔아주셔도 성공하실 수 있습니다.